월간 시사문단 2020년 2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편의점에 시가 왔다. 시 김수정, 낭송 조소영. 보엠시가 미니 5mm 들여놓던 날 글쟁이가 왔다. 밤새워 일했다. 여전히. 19세기라서가 아니라 프랜차이즈 계약이 원래 그렇다. 밤에 일을 해야 해서 밥 일을 못하니 낮에 부르면 커피 한 잔 사야 했다. 월급은 당연히 줘야 했다. 인건비가 굳었지만 신나지 않았다. 시란 그런 것인가 보다. 읽지 않고 배웠다. 어지간히 외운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낮일을 하겠다고 한다. 깜짝 놀라서 자기야, 밤일은 이제 누가 하지? 나는 아기한테 전화를 했다. 한 달 후 갓 20살 넘긴 시 쓰는 아이가 왔다. 담배 이름을 사전처럼 외웠다. 일주일 만에 일하기 싫어졌다. 하필 신혼이었다. 인간은 새벽 즈음에 시를 쓴다고 들었다. 정말인지 팬이 하나둘 슬금슬금 없어지기 시작했다. 둘 중 어느 쪽 손으로 쓰는 것일까? 숫자를 예쁘게 쓰는 친구가 있었다. 출근부에, 영수증에, 이곳 저곳에. 다만 펜을 잃어버리는 자는 누구든지 끝까지 찾아낼 것이다. 다짐해보지만 어제는 편의점에 심리학이 왔다. 세리가 왔다. 여행이 오고 정치와 경제가 왔다. 박세리와 바리새인만 없었다. 팬이 자꾸만 늘어난다. 손님들은 여전히 카스만 사간다. 오비는 야구 빼곤 멀었다.